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
반갑습니다. 모텔 매니저 이윤정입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매물은 울산의 탑 상권에 위치한 호텔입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힘이 납니다. 호텔과 모텔만을 위해 정직하게 중개하는 공인중개사로 실매물만을 사실적으로 중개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경남의 대도시 울산에 위치한 이 호텔은 대기업들이 입주해 있는 석유화학단지와 중공업 등의 산업단지 인근에 있어 출장객이 엄청난 상권입니다. 야놀자와 여기어때 등 예약 사이트를 통한 손님보다 법인카드를 사용하는 출장객들이 많아 순수익이 더욱 유리하며 경비 지출이 적게 운영되는 호텔입니다. 현재 객실은 사십 실로 운영되고 있으며 직영 중인 호텔입니다. 대지 면적은 이백삼십여 평으로 자체 주차장을 넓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산동은 땅값이 비싸다 보니 주차장 임대료도 만만치 않은데요. 주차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또한 삼산동 숙박지역 메인 상권에 위치하여 고객의 유입이 훨씬 우리하고 좋습니다. 호텔을 리모델링 할 때 건축주의 세심한 디자인으로 웅장한 외관을 자랑하며 야간 조명은 화려함 그 자체이지요. 울산 시내의 상업지역은 엄청난 개발붐으로 건설사들의 매각이 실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신정동, 학성동 등 현장에 가보시면 실감이 날 정도로 모텔의 개수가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부동산의 투자 가치로 충분한 삼산동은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매매 예정가 오십사억의 이 호텔은 객실은 사십 실, 자체 주차가 삼십 대 이상을 충분히 가능하고 객실 사이즈가 넓어서 출장객들이 편안하게 재방문을 하십니다. 비즈니스 출장객들이 반기는 유흥의 일 번지, 숙박의 일 번지, 삼산동 호텔 매매를 강력히 추천해드립니다. 현재 부산과 한 시간 거리 내로 이어지는 동해남부선 개통으로 태화강역 바로 앞에 위치한 호텔입니다. 주말이면 태화강 국가정원에 관광객들이 북적이고 평일에는 출장객들이 드나드는 일주일 내내 상권이 좋은 삼산동입니다. 호텔과 모텔의 수익률을 항상 분석하고 연구하는 숙박 전문 공인중개사입니다. 언제라도 연락주시면 호텔의 창업과 리모델링, 운영까지 무료로 상담해드립니다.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매물 접수도 항상 받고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